안녕하세요. 제가 너무 사랑하는 도시 시카고에 두 번째로 다녀왔는데요. 이번에는 육 박 칠 일 동안 먹고 마신 모든 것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시카고는 도시 자체도 너무 멋있지만 맛있는 음식이 역시 여행의 큰 즐거움인 것 같은데요. 파워 제이력을 발휘해서 철저하게 계획을 했는데 또 예상치 못한 상황들로 로컬 맛집도 발견할 수 있었어요. 특히 크리스마스 시즌에 방문했기 때문에 겨울의 따뜻한 분위기가 음식과 어우러져서 더 특별했던 시간이었어요. 그럼 스테이크하우스부터 핫도그까지 총 열일곱 개의 시카고 푸드트립 바로 시작해볼까요? 이곳은 호텔 체크인을 하며 기다릴 수 있는 라운지인데요. 호그와트 같은 분위기가 물씬 나더라고요. 다양한 좌석이 구비되어 있어서 호텔에 투숙하지 않더라도 난로 앞에서 커피 한 잔 마시며 크리스마스 분위기 느끼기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체크인 기다리면서 브런치로 간단하게 칵테일과 샌드위치 그리고 스프를 시켜봤는데요. 웬만한 전문 레스토랑만큼 음식이 훌륭하더라고요. 여기 밥 먹으러 와도 될 것 같아요. 열한 시부터 두 시까지는 브런치 메뉴를 맛볼 수 있는데요. 음료로는 미모사와 라이 위스키를 시키고 sourdough에 담아주는 브로콜리 체다 치즈 스프와 프레첼 breakfast 샌드위치도 시켜봤어요.
샌드위치 접시도 따뜻해가지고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먹어보세요. 치즈 그라탕 같은 맛?
호텔 도착해서 멀리 갈 필요 없이 체크인하면 여유롭게 식사까지 하니까 좋더라고요. 시카고에서 첫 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지금은 풀튼 마켓이라는 동네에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풀튼 마켓은 이전에 창고로 쓰던 건물들을 다양한 식당이나 가게로 탈바꿈하는 그런 트렌디한 동네 같았어요. 다양한 국적의 음식이 섞여 있기 때문에 뭔가 새로운 걸 찾고 계시다면 이 동네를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곳은 Swift Sons라는 스테이크하우스인데요. 세련된 인테리어와 고급스러운 분위기로 연말 특별한 날 방문하기 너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음식도 훌륭했지만 무엇보다 세심한 서비스가 너무 마음에 들었던 곳이에요.
나도 East Coast부터 먹어볼래.
동부, 서부 섞어서 줘서 하나씩 맛보면서 어디가 더 맛있나 비교해보려고 했는데 뭐 다 맛있었죠 뭐.
열두 개짜리 시키고 그랬네. 아니야, 둘 다 맛있어. 잘 모르겠다.
메인 메뉴로는 스테이크와 사이드를 시켰는데요. 스테이크 사이즈를 큰 거를 시켰더니 둘이 먹기에는 좀 양이 많더라고요.
스테이크에서는 뭔가 새우가 들어간 게 아닌데 구운 맛이 나요.
사이드를 곁들이신다면은 좀 작은 사이즈를 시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같이 곁들여 먹을 소스를 준 거는 이건 마요네즈 맛, 이거는 뭔가 새콤한 발사믹 느낌이고 얘는 사워 크림 느낌인데 다 잘 어울려요.
사이드로는 고추장 미니 양배추와 시금치 크림을 시켰는데요. 메뉴판에 고추장을 보고서 안 시킬 수가 없었어요. 너무 반갑더라고요. 이렇게 먹고 있는데 바텐더분이 칵테일 카트를 가지고 테이블 바로 앞에서 칵테일을 제조해 주시더라고요. 그 장면이 너무 영화 같고 로맨틱해서 저도 한번 시켜봤어요.
저는 Old Fashioned을 좋아하는데 직접 연기를 피워서 smoked Old Fashioned을 만들어주시더라고요. 와, 정말 색다른 경험이었고 맛도 정말 좋았어요. 디저트로는 자스민 티와 deep dish 초코 쿠키를 시켰는데 맛은 물론 있었지만 또 시카고에 맛있는 디저트 가게들도 많으니까 걸으며 소화 좀 시키다가 다른 곳에서 맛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잘 먹었습니다. 둘째 날은 스케이트를 타고 간단하게 점심을 먹으러 현지 마트 중에 하나인 마리아노스를 들렀는데요. 저는 여행을 가면 현지 마트 구경하는 걸 좋아하는데 제가 사는 곳과 어떤 점이 다른지 비교하는 재미도 있고 시카고 local들의 일상도 엿볼 수 있고요.
굉장히 크고 좋은데요? 일단 따뜻해서 너무 좋다.
마리아노스 델리는 선택지가 다양하고 가격도 합리적이라 저는 추천드려요.
포크에 볼이랑 이게 있는데 뭐가 더 맛있을까요? 그냥 한 입에 먹기 좋은 걸로? 근데 생각보다 싸다.
시카고의 멋있는 view를 보면서 맛있는 점심 먹었고요. 온 김에 물이랑 요거트도 좀 사가려고요. 블루보틀에 와봤어요. 한국 분들에게 인기가 많던데 저는 이번에 처음 방문해봤거든요. 커피가 뭐 거기서 거기겠지 하는 마음이었는데 한 입 먹고는 뭔가 다르긴 다른 것 같더라고요. 원두 때문인지 우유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너무 맛있어서 바로 한 잔을 더 마시고 싶을 정도였어요. 그 비법이 뭘까요? 특히 이 지점은 애플 매장 바로 맞은편에 있어서 다운타운 투어하시면서 잠시 쉬었다 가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유명한 매그놀리아의 바나나 푸딩, 시카고에서도 즐길 수 있었는데요. creamy한 질감과 달콤한 맛이 조화를 이루는데 와, 부담스럽지 않은 단맛이 매력적이었어요. 그래도 저는 작은 컵이면 충분하더라고요. 혹시 맛이 궁금하시다면 집에서도 만들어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엄청 엄청 thick한 크림이랑 빵이랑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커스터드 빵이랑 바나나 생크림을 섞어서 조금 거칠게 으깨서 먹으면 딱 이 맛일 것 같더라고요.
바나나 크림이 너무 자극적이지 않고 은은하게 진짜 바나나만 넣은 것처럼 은은한 향이 나요. 바나나 우유보다 더 연한 향?
저녁에는 호텔 루프탑 바로 저녁을 먹으러 갔는데요. 예약이 계속 차 있어서 못 가는 거 아닌가 했는데 호텔에서 숙박을 하다 보니까 빈자리가 났을 때 쉽게 들어갈 수 있었어요. 밀레니엄 파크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레스토랑이었는데 통창으로 낮과 밤 모두 너무 이쁘더라고요. 음식부터 서비스까지 모두 마음에 들었는데 저녁을 먹고 재즈클럽에 갈 예정이었어서 에피타이저와 칵테일로 간단하게 즐겨봤어요. 이쁜 공간에서 마시는 술 너무 맛있죠 뭐.
가지랑 green bean이랑 다른 야채들이랑 그리고 튀긴 양파가 올라가 있는데 전 따뜻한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차가운 샐러드고 이 여기 소스가 약간 흑임자 같이 고소한 느낌의 소스. 이건 호박인데 여기에 호박을 살짝 데쳐서 아삭한 식감이 남아있고 뭔가 매콤하고 조금 치즈가 들어간 쿰쿰한 냄새의 소스로 어, 양념이 돼 있어요. 근데 이것도 와인 안주.
메뉴는 그릴드 가지 샐러드와 roasted squash를 주문했는데 맛있게 먹어서 다른 메뉴들도 궁금해지더라고요. Southern 스타일의 치킨 요리를 메인으로 한 레스토랑이에요. 우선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실내 인테리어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곳도 서비스가 정말 최고였는데 이곳은 서비스비가 이미 포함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추가로 팁을 내지 않아도 되니 참고해주세요. 두툼한 치킨버거랑 샐러드 시켰는데 브런치 메뉴라 그런지 샐러드는 양이 좀 작은 편이더라고요. 둘이서 메뉴 세 개 시켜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곳의 하이라이트는 이 층에 있는 위스키룸인 것 같은데요. 이 층은 오후부터 테이블이 오픈된다고 하던데 저 자리는 아마 예약이 따로 필요하겠죠? 프라이빗하고 좋더라고요. 이날 저녁은 스테이크 먹었던 풀튼 마켓 쪽에 식당을 예약해뒀었는데 비도 오고 여행하면서 많이 돌아다 보니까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약을 취소하고 우선 호텔 게임 룸을 구경하며 간단하게 스낵을 먹었어요. 치즈 curd라는 걸 시켜봤는데요. 이건 치즈 만들면서 생기는 신선한 치즈 덩어리를 튀긴 미국식 스낵이라고 하더라고요. 치즈 튀김과 비슷한데 또 다르대요. 특히 미국 중서부 지역에서 굉장히 인기 있는 메뉴라고 하니까 한번 드셔봐도 좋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 호텔에서 스낵을 먹고 주변에는 뭐 먹을 게 없나 하고 동네에 산책을 나갔는데요. 스시집을 발견했지 뭐예요. 맛집의 느낌이 나서 구글평 확인해보니까 역시
이게 레귤러
미국 음식 맛있긴 한데 이렇게 아시안 음식들이랑 섞어줘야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맛있어.
야채 우동을 시켰는데 시중에 파는 그냥 우동 소스가 아니라 직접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야채도 정말 많이 들어가 있어서 너무 맛있어요. 자극적이지 않고 부드러운 맛?
우동 국물이 들어가는 순간 아, 이거지. 다른 레스토랑처럼 화려한 분위기는 아니었지만 시카고에서 먹은 식사 중에 정말 만족스러운 한 끼였어요. 아무리 비가 오고 날씨가 추워져도 디저트는 놓칠 수 없죠. 아이스크림을 제일 좋아하는데 게다가 젤라또라니. 대왕 마카롱과 그란데 사이즈 아이스크림 컵을 주문했는데요. 여기는 스쿱 제한이 없어서 원하는 만큼 조금씩 다 먹어볼 수 있지만 저는 피스타치오, 망고, 캐러멜 이렇게 세 가지로 주문했어요.
호텔에서 식사할 수 있는 공간 중에 가장 아늑했던 Cherry Circle Room이에요. 크리스마스 당일에는 특별 코스 메뉴도 즐길 수 있더라고요. 멋진 바에서 먹는 식사 느낌이랄까요? 오늘 저는 브런치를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훈제 연어 샌드위치랑 오믈렛을 시켰어요.
원래 사이드로 샐러드가 나오는데 과일로 변경했어요. 샐러드 소스랑 이게 mix되면은 맛이 조금 별로 안 좋아진다고 하네요. 얘는 베이글 salmon 샌드위치. 샌드위치 만들어 먹어도 되고 따로 먹어도 되고
너무 깔끔하고 하나하나 맛있더라고요.
디아이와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친절했던 서버분이 기억에 많이 남는데 여기는 밤의 분위기가 정말 더 좋기 때문에 오늘 저녁에 한 번 더 들려야겠어요. 이곳은 나무 소재의 따뜻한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곳인데요.
여기는 코트를 맡길 수 있어.
아벡이라는 레스토랑이에요. 중동 음식 컨셉으로 한 레스토랑이라 조금 특별한 곳을 찾는다면 여기도 추천드려요. 공간은 조금 협소했지만 어느 곳보다 아늑했던 곳이었어요. 제가 먹은 메뉴는 생선과 홍합이 들어간 스튜 같은 메뉴랑 그리고 chorizo stuffed라고 여기 house special 같은 메뉴인데 이 두 메뉴 먹어봤거든요.
생선이 깔려있고 그 위에 홍합이랑 나온 스튜 같아요.
약간 향신료 향이 강하기 때문에 호불호가 있을 수 있지만 커리 맛을 좋아하신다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와우. 국물이 자작한 커리에 졸여진 생선 같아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신기하다.
낮에 왔던 그 브런치 Cherry Circle Room인데요. 밤 되니까 분위기 정말 좋죠. 어쩜 이렇게 아늑하고 반짝반짝한지. 여기서 간단하게 한잔하고 방으로 올라가려고요. 저는 바에 가면 이렇게 직접 칵테일 제조하는 걸 볼 수 있는 바 자리에 앉는 걸 좋아하는데요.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재밌고 칵테일 맛도 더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바텐더에게 여행 정보도 좀 물어볼 수 있고요. 이렇게 오늘도 맛있게 잘 먹고 마무리해볼게요. Devil Dogs는 동네 주민들이 간단하게 들러서 핫도그를 픽업해가는 시카고의 핫도그 집인데요. 시카고 내에 여러 지점이 있어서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시카고 스타일의 핫도그는 머스타드, 피클, pepper 등 다양한 재료가 들어가는데요. 피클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시카고 스타일 핫도그 강추드려요.
그냥 뭐가 많이 들어간 핫도그? 근데 이게 시카고 스타일이라고 하니까 한번 먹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시카고의 유명한 Get Up 팝콘. 치즈 맛, 캐러멜 맛 다양하게 있는데 각 시즌마다 또 새로운 맛이 나오거든요. 그런 special 메뉴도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장에서 샘플을 요청해서 먹어보고 그 다음에 고를 수도 있으니까 꼭 샘플 요청하시고요. 틴 케이스는 기념품으로도 추천드려요.
이 지점에서는 샘플 달라고 하니까 이렇게 작은 봉투 해주는데 미니어처 같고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가게에 들어가면 두 가지 봉투가 있거든요. 근데 프리미엄 라인 팝콘만 음, blue white 줄무늬 있는 봉투에 받을 수 있어요. 그게 더 사이즈가 작은데 가격이 비싸서 그런 것 같아요.
단 설탕 코팅이 안 된 치즈 맛은 아무래도 눅눅해지기 쉽다 보니까 하루 안에 다 먹어야 제일 맛있긴 하더라고요. 시카고에서 유명한 지오다노스 피자도 먹어봤는데 전 여기를 더 추천해요. 다운타운에서 거리가 좀 있긴 해도 가볼 만한 가치가 충분한데요. 시카고 피자 앤 오븐 그라인더 컴퍼니예요. 제가 갔던 곳들 중에 가장 붐비던 곳이었고 늦게까지도 사람들로 북적였던 곳이에요. 특히 이곳은 예약 필수예요. 제가 먹은 메뉴는 컨트리 프렌치 샐러드 작은 사이즈, 미트볼 샌드위치, 그리고 하프 사이즈의 피자 팟파이.
이게 small 사이즈래요. 제 손에
여기는 작은 사이즈여도 양이 정말 많기 때문에 굳이 큰 사이즈 시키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얘는 garlic sour, 얘는 sweet 뭐라고 했는데.
이 레스토랑은 빵부터 소스까지 직접 만든다고 하는데 그래서인지 정말 신선하고 하나하나 너무 맛있었어요. 그래서 여러 개 시켜보시고 남으면 싸가서 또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기는 현금 결제만 가능한데요. 혹시 현금이 준비가 안 돼 있어도 매장 앞에 인출기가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현지 친구의 추천으로 방문한 이 타코집은 신선한 재료로 만든 비리아식 타코인데요. 저렴하게 또 푸짐하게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 게다가 바로 옆에는 그린밀 재즈클럽이라는 유명한 재즈클럽이 있는데 이 두 군데 묶어서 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비리아 타코는 이곳의 대표 메뉴인데요. 부드럽고 촉촉한 고기에 진한 국물을 곁들여 먹는 타코예요. 특히 뼈 없이 국물이 있는 볼 스타일로 주문을 하시면 한층 더 풍부한 맛을 즐길 수 있어요. 고소한 또르띠아에 육즙 가득한 고기를 얹고 국물에 콕 찍어 먹으면 감칠맛이 폭발해요. 타코를 먹고 시카고 현지 친구가 또 추천해줬던 케이크 가게인데요. 다운타운에서 거리가 있지만 근처 갈 일이 있다면 꼭 들러봐야 할 곳 중에 하나예요. 케이크를 사러 오는 단골 손님들이 많더라고요. 저는 마차 컵케이크와 우베 컵케이크를 사서 호텔에서 이따 먹으려고요. 부드럽고 자극적이지 않은 단맛이 인상적이었던 컵케이크였어요. 이렇게 육 일 동안 제가 다녀온 시카고 맛집들을 정리해봤는데요. 어떠셨어요? 혹시 가보고 싶은 곳이 있었다면 미리 예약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는 시카고에서 연말 시즌에 할 만한 액티비티들과 호텔 비교 컨텐츠로 찾아올게요. 궁금한 점이나 가보고 싶은 곳이 있다면 댓글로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